있었던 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사연을 보냅니다. 제가 초등학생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그때부터 쭉 아버지와 단둘이 살았는데 아버지는 사업 때문에 매일 바쁘신 분이었고 저도 제 나름대로 공부하고 직장 다니며 바쁘게 살아왔습니다. 제가 30살이 됐을 때 아버지는 그동안 하시던 사업을 저에게 물려주시려고 했고 그에 따라 저는 경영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공부하기 위해 자연스럽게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아버지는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보겠다며 12살이나 어린 여자와 재혼한 후에 지금은 제주도에서 지내고 계십니다. 워낙에 모아둔 재산이 많으시기 때문에 별 걱정 없이 남은 생을 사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결국 그 뒤로 저는 이 넓은 집에 혼자 남게 되었고 철없는 나이에 대표님 소리까지 들으며 열심히 회사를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수중에 가진 건 돈밖에 없다 보니 남자가 혼자 살고 돈 많고 좋은 차를 몰고 다니면서 뭐하고 다녔겠습니까? 허구한 날 친구들이랑 술이나 마시러 다니고 새로운 여자를 찾아다니는 게 일이었죠. 옆에서 간섭하는 어머니도 없고 아버지도 없으니 하루에만 여자 3명을 번갈아가며 데이트할 정도로 방탕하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비싼 차를 타고 번화가를 누비기도 하고 의미 없는 드라이브를 하면서 여자들을 꼬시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다 친구의 결혼식에 초대받아 참석한 적이 있는데 뒤풀이 현장에서 신부 친구라고 소개받은 여자를 보고 첫눈에 반해서 그녀에게 적극적으로 구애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것 만나오던 해프고 돈만 밝히는 그런 여자가 아니고 순수하고 때묻지 않은 천사 같은 여자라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자라면 결혼해서 살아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만 한 가지 흠이 있다면 그녀의 요리 실력이나 집안을 청소하는 그런 가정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부족함이 많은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요즘 여자아이들이 집안일을 하면 얼마나 잘한다고 그냥 이런 부분은 어차피 가정부를 쓰면 되는 거라서 가볍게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본격적으로 사귄 지 1년 만에 저희는 결혼에 골인했고 행복한 신혼생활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건이 하나 생기더군요. 어느 날 결혼 전 제 아내와 동거했었다는 남자가 저한테 대뜸 연락이 왔습니다. 그 남자는 저를 만나서 꼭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있다며 결국에는 제가 있는 곳까지 찾아오더라고요. 그 남자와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자기와 지금 제 아내는 같은 회사를 다니다가 만나서 연애하기 시작했고 회사 근처에 원룸을 얻어 2년 가까이 동거를 했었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동거하면서 잘 만나고 있는 와중에 친구 결혼식에 갔다가 저를 만나게 되면서 자기가 환승 이별을 당했다는 겁니다.
처음에 여자가 먼저 헤어지자고 했을 때는 평범한 연인들처럼 오래 사귀다 보니 사랑도 식고 정도 떨어졌나 싶어서 남자 쪽은 연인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싶어 했지만 헤어지려는 의지가 너무 강해 보여서 더 이상 붙잡지를 못했다네요. 하지만 나중에 자기도 알고 보니 동거를 하던 와중에 저와 양다리를 걸치다가 환승했더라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되었고 본인과 동거할 당시에는 결혼까지 약속한 사이였지만 자기랑 헤어진 이유가 돈 많은 남자를 만나 결혼한 사실이라는 걸 알게 돼서 배신감이 느껴졌다는 겁니다. 돈 때문에 자기를 버리고 저랑 결혼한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되고 너무 분하고 억울하고 괘씸한 마음에 참다 참다 저에게 연락을 해서 이런 사실을 말해야겠다고 마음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여자는 당신을 사랑하는 게 아니고 당신의 돈을 보고 결혼한 거라고 따끔하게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제 아내를 사랑했기 때문에 많은 고민을 했지만 그 남자가 충분히 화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말이 사실이라면 아내와도 분명히 이야기를 해봐야 하는 문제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지금껏 돈만 밝히는 해픈 여자들만 만나다가 이 여자는 뭔가 다르다고 생각해서 결혼했는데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저는 이 여자와 계속 사는 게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사실을 그날 저녁 아내에게 묻자 동거 사실을 인정했고 그녀는 마치 다른 사람처럼 저에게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이 좀 돈 보고 결혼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면서 발끈 화를 내더라고요. 돈을 보고 결혼하는 게 얼굴과 성격 보고 결혼하는 거랑 뭐가 다르냐면서 자기는 자기가 잘못한 게 뭔지 모르겠다는 겁니다. 저는 그런 그녀의 모습에 머리가 깨질 것처럼 충격을 받았습니다. 어떤 남자에게 그렇게 상처를 주면서까지 돈을 보고 저랑 결혼한 게 너무나도 거부감이 들었고 결국 결혼한 지 1년을 못 채우고 그렇게 그녀와 이혼을 하게 됐습니다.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이혼을 겪은 터라 많이 당황스럽기도 하고 아무래도 이혼한 후에 집에 여자가 없으니까 집안꼴이 엉망진창이 되고 어느 순간부터는 걷잡을 수 없이 집이 더러워졌습니다. 왜 내가 만나는 여자는 모두 이 모양일까 생각하면서 정신적으로도 많이 힘들어서 일도 손에 안 잡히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도저히 혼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느끼는 상황에서 결국에는 청소도 해주시고 식사를 차려주실 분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르바이트 구하는 사이트에 구인 공고를 냈고 연락이 왔는데 그분이 그렇게 음식 솜씨가 끝내준다는 말을 스스로 하시길래 아주머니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스스로 40대 중반이라고 소개를 했지만 제가 아주머니라고 부르기도 민망할 정도로 젊어 보이고 세련된 느낌이 나는 여자더군요. 보통 가정부라고 말하면 상상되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머리는 촌스럽게 파마를 하고 펑퍼짐한 옷을 입고 꾸미지도 않는 그런 아줌마 같은 이미지요. 근데 이분은 그런 상상 속 가정부의 모습과 너무 달라 솔직히 조금 놀랐습니다. 요리 실력이면 요리 실력, 집안일이면 집안일, 게다가 젊고 얼굴까지 예쁘니까 당장이라도 집에 와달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자 자기도 얼른 일을 시작하고 싶었는데 잘 됐다면서 하루라도 일찍 일할 수 있는 곳을 찾고 있었다고 첫날부터 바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일이 일사천리로 진행돼서 참 감사하더라고요. 저는 그날 일찍 퇴근하고 집에 들어갔는데 거지 같았던 집안꼴이 청소가 많이 돼 있고 집안에는 맛있는 냄새가 진동을 하더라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보쌈 정식이 한가득 상에 차려져 있었고 깨끗해진 집과 맛있는 집밥을 보니까 어찌나 감사한지 울컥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저는 옷을 갈아입지도 않고 식탁에 앉아가 담은 김치와 촉촉한 고기들을 입안 가득 넣었습니다. 음식들이 제 입맛에 어쩜 그렇게 딱딱 잘 맞는지 허겁지겁 씹어 삼킨다고 정신이 없었네요. 이렇게 깔끔한 집에서 제대로 된 집밥을 얼마만에 먹는 건지 갑자기 그동안 제가 겪은 서러움과 그리움, 외로움 같은 감정들이 한 번에 밀려오면서 눈물이 나오더군요. 떠나간 아내가 원망스럽고 동시에 이 아주머니에게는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오히려 제 아내였던 사람보다 훨씬 더 성격도 톡 부러지는 것 같고 요리 실력은 말할 필요도 없더라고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는 그녀에게 더 많은 호감을 느꼈고 많이 친해지게 됐습니다. 이제껏 연상녀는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었는데 저도 모르게 점점 그녀에게 빠져들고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녀는 항상 저와 따로 밥을 먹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함께 밥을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리 오셔서 아주머니도 같이 밥을 먹자고 했더니 그녀는 자기가 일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겸상을 하냐며 굽고 함께 밥을 먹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혼자 먹는 것보단 같이 먹는 게 밥맛도 더 좋고 옆에 사람이 있어 본지 오래돼서 옆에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좋으니까 저희 집에서 일하는 동안은 편하게 이야기 나누면서 같이 밥을 먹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아주머니도 알겠다면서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그녀는 외모뿐만 아니라 인성도 정말 곱고 아름다운 분이라는 게 느껴졌습니다. 아무리 일로 엮여있는 관계라고 하지만 저를 많이 배려해주고 모든 면에서 양보해주더라고요. 그녀와 함께 밥을 먹으며 음식들이 어쩌면 이렇게 일품일 수 있냐고 비법을 물어봤더니 아주머니는 웃으면서 자신감을 가지고 하면 된다고 애매하게 말씀을 했습니다. 저는 그 모습조차도 멋있어 보이고 내일은 어떤 음식을 먹을 수 있을까 기대하면서 잠이 들었습니다. 오죽했으면 밥을 먹기 위해서 빨리 퇴근하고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겠습니까?
마누라랑 살 때에도 이렇지는 않았는데 요리 잘하는 사람과 함께 산다는 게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게다가 살림을 어찌나 잘하는지 옷에서는 항상 좋은 섬유유연제 향기가 나고 바닥에는 먼지가 하나도 없었으며 모든 물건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아주머니에게 항상 보너스 차원으로 돈을 더 넣어주며 앞으로도 잘 부탁드린다고 말했죠. 주말에 저는 딱히 갈 데도 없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온종일 집에서 컴퓨터 게임이나 하고 드라마를 몰아서 보고 있었는데 노크 소리가 들려서 나가보니 아주머니가 오셨더라고요. 아주머니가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비 오는데도 장보고 오느라 옷이 다 젖었다면서 당황스러워하는 표정이 역력하더라고요. 저는 감기 걸리겠다면서 제가 가지고 있던 제 아내의 옷을 줬어요. 아주머니가 평소에 잘 입지 않는 스타일의 짧은 치마와 흰 티셔츠였는데 그 옷을 입고 나온 아주머니를 보면서 나이가 정말 40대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젊게 느껴졌습니다. 그 모습이 한창 물오른 30대 초반의 미시 아줌마와 견주어도 빠지지 않을 피부와 몸매에 저도 모르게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피부는 하얗고 잡티가 하나도 없었으며 항상 생글생글 웃는 표정에 제 아내의 옷을 입어서 그런지 제 아내의 모습과도 비교가 많이 되더라고요. 당연히 제 아내보다 이 아주머니가 훨씬 더 외적으로는 아름다웠습니다. 그녀는 곧장 주방에서 일을 시작했는데 식사 전까지 시장하실까봐 간식으로 김치전을 만들었다고 이거랑 막걸리 한잔하면서 좀 쉬고 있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좋아서 연신 고맙다고 인사하고 드라마 보면서 김치전과 막걸리를 즐겼습니다. 어쩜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잘 구웠는지 허기진 타이밍에 만들어주시는 것까지 정말 완벽하더라고요. 제가 특히 좋아하는 김치전은 얇고 바삭하게 구운 건데 그마저도 완벽해서 또 한 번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대충 음식들을 걸치다가 맛있는 냄새가 나서 주방으로 가봤더니 아주머니는 닭도리탕을 하고 있었습니다. 분주하게 주방을 기웃거리며 음식에 관심을 가지자 아주머니는 웃으며 잠시만 기다리라고 하면서 제 어깨를 주물러줬습니다. 그 모습이 마치 부부 같더군요. 저는 이 순간이 참으로 행복했습니다. 저는 가끔씩 깨끗하게 청소가 되고 음식 냄새가 진동하는 이곳이 과연 내 집이 맞나 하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이혼한 후로 술에 빠져서 더럽게 살았는데 이 여자가 오고 난 뒤로 모든 게 달라졌거든요. 그렇게 혼자 생각에 빠져 있을 때쯤에 닭도리탕이 완성됐고 저는 밥을 먹으며 아주머니와 계속해서 막걸리를 걸쳤습니다.
아주머니도 비가 와서 그런지 막걸리가 당겼다면서 김치전 해주면서 막걸리 한 잔이 꼭 하고 싶었다고 웃으며 말하더군요. 저는 그녀와 그렇게 닭도리탕을 가운데 두고 김치전과 막걸리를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많이 말고 딱 한 병만 먹자고 했던 우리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늦은 밤까지 시간을 보내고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아주머니는 아직 나이도 젊고 남의 집에 일이나 하러 다니실 분은 아닌 것 같은데 어쩌다 이 일을 하시게 된 거냐고 물어봤습니다. 10년 동안 전업주부로만 있다가 2년 전에 이혼하고 먹고 살려고 일자리를 찾다 보니 지금 이렇게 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녀의 여러 가지 속사정을 들었고 저도 속사정을 말하면서 저희는 아주 가까워졌습니다. 주적주적 비가 오던 어느 날 그녀와 김치전에 닭도리탕을 실컷 먹고 막걸리를 한잔하다가 결국 저희는 정식으로 한번 만나보기로 하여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됐습니다. 2년 동안 혼자 지낸 그녀는 제게 마음을 쉽게 열어주더군요. 연인 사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금전적으로 엮여있는 관계이기도 하니까 저는 좀 더 신경 써서 그녀를 챙겨줬습니다. 이전에 아주머니에게 드렸던 돈을 거의 2배 정도 되는 돈을 드렸고 그녀와 더 돈독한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죠. 그렇게 지낸 지 벌써 6개월째입니다. 부부처럼 붙어 살지는 않지만 매일 저희 집으로 오는 그녀와 저는 데이트를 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루는 아버지와 상의할 일이 있어 제주도에 가서 이런 사실들을 말씀드렸더니 아버지는 아직 손주도 못 봤는데 그렇게 나이 많은 여자 만나서 어쩔 것이냐고 당장이라도 헤어지라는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버지의 입장도 이해가 충분히 가는데 저는 고민입니다. 이 여자를 놓치기에는 너무나도 완벽한 것 같아서 생각이 많아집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